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이백사십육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 죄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그 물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가는 길이 형통하겠네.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냇가에 살겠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사십팔 장 십오 절로 삼십오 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 이만 오천 척 다음으로 너비 오천 척은 속된 땅으로 구분하여 성읍을 세우며 거주하는 곳과 전원을 삼되 성읍이 그 중앙에 있게 할지니 그 크기는 북쪽도 사천오백 척이요 남쪽도 사천오백 척이요 동쪽도 사천오백 척이요 서쪽도 사천오백 척이며 그 성읍의 들은 북쪽으로 이백오십 척이요 남쪽으로 이백오십 척이요 동쪽으로 이백오십 척이요 서쪽으로 이백오십 척이며 예물을 삼아 거룩히 구별할 땅과 연접하여 남아있는 땅의 길이는 동쪽으로 만 척이요 서쪽으로 만 척이라. 곧 예물을 삼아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연접하였으며 그 땅의 소산을 성읍에서 일하는 자의 양식을 삼을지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 그 성읍에서 일하는 자는 그 땅을 경작할지니라. 그런즉 예물로 드리는 땅의 합계는 길이도 이만 오천 척이요 너비도 이만 오천 척이라. 너희가 거룩히 구별하여 드릴 땅은 성읍의 기지와 합하여 네모 반듯할 것이니라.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성읍의 기지 좌우편에 남은 땅은 군주에게 돌릴지니 곧 거룩하게 구별할 땅의 동쪽을 향한 그 경계선 앞 이만 오천 척과 서쪽을 향한 그 경계선 앞 이만 오천 척이라. 다른 몫들과 연접한 땅이니 이것을 군주에게 돌릴 것이며 거룩하게 구별할 땅과 성전의 성소가 그 중앙에 있으리라. 그런즉 군주에게 돌려 그에게 속할 땅은 레위 사람의 기업 좌우편과 성읍의 기지 좌우편이며 유다 지경과 베냐민 지경 사이에 있을지니라.
그 나머지 모든 지파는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베냐민의 몫이요, 베냐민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시므온의 몫이요, 시므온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잇사갈의 몫이요, 잇사갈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스불론의 몫이요, 스불론 경계선 다음으로 동쪽에서 서쪽까지는 갓의 몫이며, 갓 경계선 다음으로 남쪽 경계선은 다말에서부터 므리바 가데스 샘에 이르고 애굽 시내를 따라 대해에 이르나니, 이것은 너희가 제비 뽑아 이스라엘 지파에게 나누어 주어 기업이 되게 할 땅이요, 또 이것들은 그들의 몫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성읍의 출입구는 이러하니라. 북쪽의 너비가 사천오백 척이라. 그 성읍의 문들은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름을 따를 것인데 북쪽으로 문이 셋이라. 하나는 루벤 문이요, 하나는 유다 문이요, 하나는 레위 문이며, 동쪽의 너비는 사천오백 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요셉 문이요, 하나는 베냐민 문이요, 하나는 단 문이며, 남쪽의 너비는 사천오백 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시므온 문이요, 하나는 잇사갈 문이요, 하나는 스불론 문이며, 서쪽도 사천오백 척이니 또한 문이 셋이라. 하나는 갓 문이요, 하나는 아셀 문이요, 하나는 납달리 문이며, 그 사방의 합계는 만 팔천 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아멘. 십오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사십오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확대해서 본 것입니다. 제사장들의 구역과 레위인들의 구역에 이어 성읍의 기지가 되는 구역과 군주의 구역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데요. 먼저 성읍의 기지가 되는 구역의 크기는 다른 구역의 절반입니다. 가로는 같지만 세로는 다른 구역들, 그러니까 제사장과 레위인의 구역은 일만 척인데 반해 성읍 기지의 구역은 오천 척이죠. 십오 절에 보면 이 땅은 속된 땅으로 구분하라고 했는데, 여기서 속되다라고 하는 표현은 부정적인 표현은 아닙니다. 보통 우리는 속되다고 하면 죄가 연관되어 있는 더러운 것이라는 인식이 있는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속되다는 것은 하나님께 바쳐진 거룩한 것과 구분짓기 위해 사용하는 말이라고 보면 됩니다. 어쨌든 이 공간은 하나님께 바쳐진 공간에 비하면 세속적인 공간임에는 틀림이 없죠.
이십일 절에는 군주의 땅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군주의 땅은 거룩히 구별한 땅의 좌우에 있는데 세로의 길이는 이만 오천 척이고 가로는 동쪽으로 요단강까지, 서쪽으로는 지중해까지 나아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군주라는 용어가 좀 생소하죠? 보통은 왕이라는 칭호를 쓰지 않습니까? 그런데 에스겔은 사십오 장부터는 왕이라는 단어 대신에 성경에서는 좀 생소한 군주라는 용어를 씁니다. 물론 군주라는 말이 다른 성경에 전혀 나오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다니엘서에서 몇 번 등장하죠. 그러나 이스라엘의 왕에 대해서는 군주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군주라는 말은 영어로 말하면 프린스를 번역한 말입니다. 보통 왕은 킹이라고 하죠. 히브리어도 다릅니다. 왕은 멜레크를 번역한 것이고 군주는 나시를 번역한 말입니다. 멜레크는 그야말로 최고의 통치자들을 말하지만 나시는 우두머리나 다스리는 사람 정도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겔은 의도적으로 멜레크, 왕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나시, 그저 다스리는 사람이라고 썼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렇다면 에스겔은 왜 왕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았을까요? 이것은 에스겔이 가진 왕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 때문이라고 보는데요. 사실 이스라엘의 유일한 왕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입니다. 이스라엘이 왕이 필요하다면 그는 참 왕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대리자 정도에 불과했죠. 그래도 그 역할을 가장 잘 수행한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런데 다윗 이후의 왕들이 보여준 태도는 매우 실망스러웠습니다. 결국 왕들의 잘못된 선택 때문에 이스라엘은 망하고 말았죠. 결정은 자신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고 그 결정을 잘 따르는 것이 왕의 본분인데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에스겔은 삼십사 장에서 하나님은 당신이 친히 목자가 되시겠다고 말씀하셨다고 하죠. 바로 장차 오실 메시아를 말씀하고 계신 것인데요. 그러한 메시아와 그가 다스리실 나라에 대한 고대는 바로 새로운 성전과 새로운 나라에 대한 비전에 그대로 투영되었습니다. 왕 대신 군주라는 말을 쓴 것과 마찬가지로 또 하나의 생소한 단어가 마지막 절에 등장하는데요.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이 성읍은 제사장의 구역 아래에 위치한 성읍을 말합니다. 새 이스라엘의 수도라고 할 수 있죠. 새 이스라엘의 수도라면 새 예루살렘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에스겔은 사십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 예루살렘이라는 말을 한 번도 사용하지 않죠. 여기에도 예루살렘에 대한 에스겔의 부정적인 인식이 들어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루살렘은 에스겔과 같은 선지자들이 볼 때 타락한 도시였죠. 그래서 에스겔은 예루살렘 대신에 여호와 삼마라는 표현을 씁니다. 히브리 원어로 발음해보면 예루살렘과 여호와 삼마는 그 발음이 매우 비슷하죠. 어찌 보면 언어의 유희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만일 새 예루살렘이 세워져야 한다면 그것은 여호와 삼마, 곧 여호와께서 계시는 곳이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겠죠. 그런데 사십 장부터 나오는 이 하나님의 성전과 이 성읍들은 실제로 세워진 적이 있었을까요? 아니요, 전혀 세워진 적이 없습니다. 예루살렘에 세워진 성전은 솔로몬 성전, 스룹바벨 성전, 헤롯 성전이 있을 뿐이죠. 에스겔이 본 환상은 그렇다면 그저 설계도에 불과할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지어지지도 않을 이 성전의 환상을 에스겔을 통해서 말씀하셨을까요? 그 해답은 요한계시록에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본문에는 성읍에 대해 설명하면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이름을 딴 문을 사방에 세 개씩 열두 개가 설치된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와 유사한 묘사가 요한계시록에 나오죠. 바로 거룩한 새 예루살렘, 하나님이 계신 천국의 예루살렘 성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문에 열두 천사가 있고 그 문들 위에 이름을 썼으니 이스라엘 자손 열두 지파의 이름들이라. 동쪽의 세 문, 북쪽의 세 문, 남쪽의 세 문, 서쪽의 세 문이니. 뿐만 아니라 성읍의 모양도 정사각형으로 같습니다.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만 이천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물론 에스겔 성읍의 크기와 계시록의 크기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계시록에 나타난 새 예루살렘의 크기가 훨씬 크죠. 만 이천 스타디온이면 이천사백 킬로미터에 해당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숫자의 상징적인 의미죠. 정사각형 혹은 계시록에 나온 것처럼 정육면체는 완전성을 상징하고 만 이천 스타디온이라고 하는 이 크기는 우주적 규모를 상징합니다. 십이라는 숫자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또 예수님의 열두 제자와 같이 포괄적인 하나님의 백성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나타내는 요한계시록의 또 다른 숫자인 십사만 사천도 백이십을 두 번 곱해서 생긴 숫자죠. 백이십이면 오순절의 성령 강림 사건 때 기도했던 성도들의 숫자 아닙니까? 역시 하나님의 백성을 의미하는 숫자인 것이죠. 그러니 계시록의 새 예루살렘은 성도들의 도성인 것입니다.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구속받은 전 세계 모든 백성들이 영원히 거하는 천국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에스겔이 보았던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장래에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나라를 본 것 아닐까요? 왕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참 목자인 메시아가 다스리는 나라, 이 땅에 건설될 나라가 아니라 완전하고 흠없는 모습으로 우리 앞에 보일 유대인들의 나라가 아니라 세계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맞이하게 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본 것 아닐까요? 예, 에스겔이 보았지만 전혀 이 땅에 건설되지 않았던 그 하나님의 도성은 하늘에서 바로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에스겔 묵상을 끝까지 잘 마칠 수 있게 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에스겔이 본 미래의 환상을 통해서 당신의 백성들을 예비하셨음을 봅니다. 그 영원한 하나님의 도성을 꿈꾸오니 그 땅에 이르게 하여 주옵소서. 그 거룩한 성, 마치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은 그 성에 들어가 여호와 삼마, 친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곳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한 시간을 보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제 각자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